자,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찾을까요? 자, 살아계신 성경. 자, 오늘 성경은, 어, 성경, 오늘 성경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주소가? 마태복음. 어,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 맞아요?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삼 절 말씀. 마이크 소리가. 아, 아, 아. 마이크 소리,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자, 다 찾았나요? 자, 첫 번째 글자가 배! 배! 베드로인가? <laughs> 자, 한번 읽어볼게요. 자, 따라 읽습니다. 배에 있는 사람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소도, 아들이소이다. <laughs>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소, 이로소이다. 아유, 어렵네요. 하더라. 다시 한번 읽을게요. 자, 배에 있는 사람들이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하더라.
아멘.
아멘.
우와. 자, 오늘 어, 오늘 목사님이 들려줄 하나님의 말씀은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 이야기예요. 우와, 그, 와, 예수님이다. 예수님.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몰려드는 거예요. 왜, 왜, 왜? 왜 사람들이 자꾸만, 어? 예수님을 찾아올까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오, 맞아, 맞아. 예수님이 지난번에 진짜 진짜 재밌는 이야기 계속 많이 해주셨잖아요. 또, 또 왜? 왜 사람들이 자꾸만 예수님을 찾아오지요? 왜 찾아올까요? 예, 어, 예수님 이야기 듣고 싶어서. 또, 아, 병을 고쳐주셔서. 맞아요. 예수님은요, 아픈 사람 고쳐주셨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예수님 나도 고쳐주세요. 나도 고쳐주세요. 아마 그런 마음으로 오는 것 같아요. 또 왜 오지? 어? 왜 예수님을 찾아와요? 아, 예수님 제자니까 당연히 예수님 찾아가야죠. 맞네, 제자니까. 맞아요. 또, 또 왜 찾아오지? 왜 자꾸 예수님 찾아오지? 사람들이 왜 예수님 찾아올까? 예수님은요, 인기가 많아요. 오, 사람들이 예수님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야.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 좋아서 쫄쫄쫄쫄 따라다니는 것처럼. 또 텔레비전에 나오는 어, 스타들 좋아서 막 노래 따라하고 춤 따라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예수님 좋아서 자꾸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 하시고 제자들에게, 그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저기 건너편 땅에 먼저 배를 타고 가 있거라 그러셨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응. 그래서 예수님을 제자들이 먼저 배를 타고 저 건너편 땅에 가요. 그런데 친구들, 제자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무슨 일이 생겼는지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서 알아볼까요? 네. 좋아, 좋아! 빰빰빠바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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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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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지난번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이야기를 우리 들었잖아요. 기억나요? 예수님의 제자는 모두 몇 명이었어요? 열두 명. 맞아요. 예수님의 제자는 열두 명이었어요. 그런데 그 제자들 이름 다 알아요? 네. 어? 지난번에 우리 한번 노래 불러봤잖아요. 자, 우리 계속 한번 또 불러볼까요? 박수 치면서 할까요?
베드로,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마태, 알패오의 아들 되는 야고보와 시몬과 다대오와 가룟 유다라.
마와 마태. 자, 이제, 이제 한 번 더 할 건데요. 어, 목사님이 그림을 보여줄 건데 제자들 얼굴 잘 기억해 보세요. 한 번 더 할게요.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마태, 알패오의 아들 되는 야고보와 시몬과 다대오와 가룟 유다라.
베드로와 마와 마태, 으아! 가룟 유다라, 가룟 유다 대신에 아, 자기 이름 놓쳤어.
대신에 도경이 이게 아랑이라.
어, 마지막에 누구라고요? 아, 이름 안 놓쳤어요. 아, 저는 오라 했어요? 아, 잘했네. 어, 마지막에 끝나고 나서 한 번 더 할 건데 그때 또 잘 기억했다가 가룟 유다 대신에 유문숙이라 자기 이름 넣어야 돼. <laughs> 알았죠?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자, 제자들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놓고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셨을까요? 예수님은 어, 예수님이 제자들 보냈어요. 먼저 가 있어. 예수님 빨리 오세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고 나서 다음이요, 무엇을 하셨을까? 어? 뭐 하셨어요? 어, 예수님은 제자들을 다 보내놓고 산에 올라가서 조용하게 기도하셨어요. 무슨 기도하셨을까? 무슨 기도했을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어, 예수님은 무슨 기도하실까 궁금해요. 어, 어, 예수님, 아니, 예수님 기도할 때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이렇게 했을까요? 그러면 무슨 기도했을까요? 전혀 상상이 안 돼요? 어, 하나님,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귀찮아요. 오지 말게 해주세요. 그랬을까요? 어, 어떤 기도하셨을까? 너무 궁금한데요? 어? 오지 말라고 기도하셨을 것 같아요? 아, 힘들어서, 어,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니까 힘들어요. 힘들다고 기도하셨을까요? 아, 잘 모르겠네 진짜. 예수님은 사람들이 없는 곳에 가셔서 조용히 기도하셨어요. 어떤 기도를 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갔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밤이 되었는데 여전히 제자들만 그 배에 있고 아직 예수님 안 오셨어. 예수님 계속 기도하고 계시는가 봐요. 자, 그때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철썩 철썩 파도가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gasps> 깜깜한 밤에 파도가 치니까 배가 어떻게 됐을까요? 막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아! 아! 배가 막 흔들리고 있는데 깜깜한 밤에 어! 저기 멀리서 검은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어요. 으아! 유유유유유유 유령이다! 제자들은요 무서웠어요. 예수님 맞아요? 네. 그런데 깜깜한 밤에 검은 그림자가 딱 나타나니까 제자들은 유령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무서워서 으, 무서워 하고 있는데 점점 그 그림자가 가까이 다가오더니 내다 내다 무서워하지 마라. 어, 누구였어요? 아, 예수님이셨어요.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셨어요. 그때서야 제자들이 어, 예수님이셨군요. 유령인 줄 알았어요. 제자들은 그때서야 한시름 놓고 있는데 베드로가 아니 예수님 어떻게 물 위를 걸어올 수가 있어요? 우와, 예수님 나도 물 위를 걷고 싶어요. 나보고 물 위로 오라고 얘기해 주세요. 그랬어요. 자, 예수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사람은 물에 걸을 수 없어. 안 돼. 그랬을까요? 어떻게 하셨을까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물 위를 걸어오라. 그러셨어요. 베드로는요, 그 예수님의 말을 듣고 한 발을 들고 물 위로 올렸는데 아! 빠졌을까요? 어떻게 알아요? 진짜 안 빠졌어요. 우와, 친구들 진짜 잘 알고 있네. 베드로는요, 예수님만 바라보고 한 발, 두 발, 지금 물 위를 걷고 있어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걷고 있어요. 우와, 우와, 나도 걸었어, 나도 걸었어. 이렇게 한 발, 한 발 걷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이 바람이 부니까 베드로가 어! 겁이, 겁이 난 거예요. 어, 저 바람에 내가 넘어지면 어떡하지? 어, 갑자기 겁이 나가지고 무서워! 그랬어요. 그 순간 바다에 붕덩 하고 빠졌어요. 처음에 예수님만 보고 걸을 때에는 한 발, 두 발, 한 발, 두 발 괜찮았거든요. 그런데 그 바람 때문에, 이 바람 때문에 내가 빠질까 봐 무서웠던 거예요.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바람을 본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하니까 바로 붕덩 하고 빠진 거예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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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내 손 좀 잡아주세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손을 잡고 건져주셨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예수님이 함께 배 위에 올라가셨어요. 자, 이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왜 무서워하였느냐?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 그러셨어요. 처음에는 믿음이 있었잖아요. 예수님, 나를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거, 걸을 줄 믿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보고 걸어갔기 때문에 빠지지 않았는데 갑자기 바람 때문에 예수님을 보지 못한 거예요. 자, 친구들, 친구들도요, 교회 잘 다니다가 어? 열심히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잘 다니다가 갑자기 교회 가기 싫을 때가 있었어요. 언제? 아빠랑 놀러 가고 싶어가지고. 아, 교회 가기 싫어요. 아빠랑 놀러 갈 거예요. 그럴 때 있잖아요. 그때는 친구들이 하나님을 보지 않고 예수님을 보지 않고 아빠랑 놀러 가는 걸 본 거예요. 베드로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만 바라보면 겁날 게 없어요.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보지 않고 다른 것 보면, 문제를 보면, 어려운 것을 만나면, 아니면 놀러 가고 싶으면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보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없구나 라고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믿음 있어요, 없어요? 믿음 있어요? 네, 그 믿음을 지키려면 계속 누구를 봐야 돼요? 예수님을 봐야 돼요. 예수님을 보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넘어지고 좌절하고 믿음이 없어진대요. 자, 그렇게 하니까 제자들이, 배 타고 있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한 줄 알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라고 고백했어요. 친구들, 제자들 어떻게 알았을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거 어떻게 알았을까요? 맞아, 맞아. 물 위를 걸어왔잖아요. 사람이 걸을 수 있어요? 물 위를 걸어오셨어. 또 아까 예수님이랑 베드로가 배에 올라타니까 바람이 잔잔하고 파도가 잔잔했대요. 자, 그걸 보면 어? 예수님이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셨네. 허, 분명 하나님이야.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것을 알게 됐던 거예요. 오늘 성경 우리가 읽었잖아요. 여기에 보니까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그랬어요. 배에서 갑자기 절을 하면서 무릎 꿇고 예수님께 절을 했어요. 자, 제자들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라고 고백할 수 있나요? 어, 진짜? 이 제자들처럼 크게 할 수 있나요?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라고 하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다 같이 다시 할게요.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와, 제자들보다 더 씩씩한 것 같아요. 와, 제자들 이렇게 절하면서 했는데 우리는 손 이렇게 다시 한번. 자, 나팔손 만들어 보세요. 크게 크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자, 준비됐나요? 네. 자, 준비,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와, 잘했어. 박수, 박수. 와, 잘했어요. 자, 예수님의 제자. 자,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잖아요. 그렇다면 우리 다시 한번, 이제 다시 한번 해주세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자, 반주 부탁드려요. 자, 마지막에 자기 이름 안 잊어버리고 잘 넣어야 돼요. 자, 가룟 유다 대신에 땡땡이라. <laughs> 자기 이름 얘기할 때 크게 해주세요. 누구 이름 크게 들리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마태 알패오의 아들 되는 야고보와 시몬과 다대오와 가룟 유다라.
베드로와 마태,
가룟 유다 대신에
우와, 잘했어요. 우와, 목소리 다 들렸어. 이름이 다 들렸어. 와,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제자답게 이번 한 주간에도 첫 번째, 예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어려운 일이 있어도 무조건 예수님이라는 거 믿음 잃지 않도록 해야 돼요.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하죠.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 그렇게 했을 때 우리 믿음도 흔들리지 않는데요. 일주일 동안 예수님만 생각하고 예수님만 기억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성 아멘.